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프리고진, 네, 푸틴에게 반기를 들어가지고 세계를 떠들썩하게 만들었죠. 사망했다라는 보도가 나오고 있고요. 네, 전용기가 격추됐는데 러시아 소행이다, 이렇게 바그너 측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국민일보가 전했고요. 프리고진 반란 2달 만에 비행기 추락사. 네, 바그너 그룹은 러시아 소행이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러시아 항공 당국도 프리고진 사망 확인했다. 추락한 전용기에 탑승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결국에는 이 권력 다툼, 전쟁, 그리고 이 전쟁 대행기업, 이거 자체가 결론은 죽음이다라는 것입니다. 이거 푸틴도 마찬가지고 시진핑도 마찬가지고 기시다, 바이든, 윤석열 다 마찬가지인데 전쟁의 끝은 죽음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무기산업을 한다든지 또는 이렇게 프리고진처럼 전쟁 대행 회사죠. 전쟁 대행 회사를 통해서 자신들은 돈을 크게 벌지 모르겠지만 결국에는 자기네 회사가 잘 되기 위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죽어야 되는 거예요. 또 지금 한국 윤석열이가 계속해서 무기 판매에 열을 올리고 있는데 미국 따라하게 하는 거죠. 결국에는 무기가 소비되기 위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죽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인과응보라는 말이 있어요. 뿌린 대로 걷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도 계속 전쟁을 통해서 마진율을 높이고 그리고 수익률을 높이고 이러면서 자기들의 이익을 꾀하고 또 무기업체, 또 무기업체로부터 후원금 받고 있는 정치꾼들, 이 속에서 세계가 신음하고 있는 건데요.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전쟁, 그리고 무기, 그리고 이렇게 전쟁 대행기업의 결말은 죽음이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인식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